그러면 안형환 의원님, 그럼 김문수 후보는 첫 일정으로 가락시장을 선택했거든요.
네.
이건 어떤 의미가 있죠?
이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시작 시점에 사람이 얼마나 모였는가가 중요한데 현재 보통 영 시에 시작합니다.
예.
그때는 보통 광장 시장을 그동안 많이 갔었어요.
네.
저도 뭐 영 시에 가면 광장 시장이 좀 붐빕니다.
아, 여기 있는 광장시장이요?
네네. 그런데 이제 이제는 뭐 영 시보다는 아침 새벽 시간에, 그럼 아침 새벽 시간에 가장 사람이 모이는 곳은 역시 가락시장, 수산시장이겠죠.
예. 아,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무엇보다도 김문수 지사는 이제 서민들과의 동행, 약자와의 동행을 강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특히 이제 이재명 후보가 광화문에서는 시작했다는 굉장히 자신감을 보여준 거예요. 그런데 이제 현재는 어찌됐든 약세인 상황 속에서 가장 어리, 어려운 영세 상인들이 모여있는 그 시간대에 모여있는 곳은 역시 가락시장이다.
예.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시작을 했다고 보여집니다. 선거는 기본적으로 우리 이제 집토끼, 산토끼론을 이야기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중도가 자, 선거는 장악을 하는 거예요. 중도표를 얼마나 많이 가져오는가. 즉
네.